이 학년 일 학기 오 단원 규칙 찾기, 수의 규칙, 모양의 규칙, 생활 속 규칙을 관찰해서 알고 이어지고 완성하는 것입니다. 일. 수의 규칙. 이, 사, 육, 팔 소괄호, 소괄호수 배열의 규칙과 두 개의 소괄호 속의 수를 말해보자. 오, 십, 십오, 이십 소괄호, 소괄호수 배열의 규칙과 두 개의 소괄호 속의 수를 말해보자. 오십, 사십오, 사십, 삼십오 소괄호, 소괄호수 배열의 규칙과 두 개의 소괄호 속의 수를 말해보자. 일, 이, 사, 팔 소괄호, 소괄호수 배열의 규칙과 두 개의 소괄호 속의 수를 말해보자. 백, 구십, 팔십, 칠십 소괄호, 소괄호수 배열의 규칙과 두 개의 소괄호 속의 수를 말해보자. 삼, 육, 구, 십이 소괄호, 소괄호수 배열의 규칙과 두 개의 소괄호 속의 수를 말해보자. 칠, 십사, 이십일, 이십팔 소괄호, 소괄호수 배열의 규칙과 두 개의 소괄호 속의 수를 말해보자. 일, 삼, 육, 십, 십오 소괄호, 소괄호수 배열의 규칙과 두 개의 소괄호 속의 수를 말해보자. 이백, 백구십, 백팔십, 백칠십 소괄호, 소괄호수 배열의 규칙과 두 개의 소괄호 속의 수를 말해보자. 오, 십오, 이십오, 삼십오 소괄호, 소괄호수 배열의 규칙과 두 개의 소괄호 속의 수를 말해보자. 삼. 모양의 규칙. 규칙에 따라 소괄호 속의 모양을 말해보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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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규칙에 따라 소괄호 속의 모양을 말해보자.